자, 안녕하십니까. 깡깡입니다. 오늘 한번 바운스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눈을 오늘은 잠시 감아야 돼서 뭐 좀 들어온 거 있잖아요. 뭐 그거 뭐 다른 거 있잖아요. 뭐 들어온 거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눈을 감고 해가지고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아, 그 눈을 감고 해서가 아니야. 내 실력이야. 역시 멘트가 살아있어. 역시 멘트가, 아, 내 눈! 눈을 뜨자마자 눈이 아파. 핫, 핫, 핫. 눈을 조금이라도 뜨면 아파서 뭐 잘 할 수가 없어요. 여기까지 다 왔는데. 이거 때문에 못하겠다. 핫. 다 왔어! 할 수 없어. 눈 뜨면 절대 뜨면 안 돼. 절대 뜨면 안 돼. 아, 다 됐다 싶으면 뜨면 안 돼. 오늘은 그냥 눈 감고 살자. 아, 근데 그럴 수 없는데. 여러분들 하루는 눈 감을 수 있나요? 자체를. 저는 안 그러고 싶어요, 근데. 모두 다 그렇죠? 그러기 싫죠? 뭐 도전 해보는 건 나쁜 것 같아요. 아, 이쪽으로 가자. 안정으로 가자. 꼭 욕심 부릴 필요는 없어. 이건 내 눈 때문이 아니야. 실력이요. 역시 보통이 아니요. 곱빼기요. 허, 허, 아! 아, 잠깐만, 여기 눈 아파서 잘 못하겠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간다! 오케이! 땡, 땡. 이거 하기 어려운데 이렇게 더 하라고? 진짜. 아, 그래. 일단 한 개 놓쳐도 돼. 아, 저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한 개 놓쳐도 돼요. 역시 보통이 아니요. 고! 역시 보통이 아니요. 꽃배기요. 웃찾사 편이에요. 야, 그래. 꼭 그렇게 할 필요는 없잖아. 이쪽에서 이렇게 해도 돼. 그럼 죽어. 꼭 저쪽에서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먹고 튀고 짜! 뭐야?
엄마? 나 못 이길 것 같아. 헛. 아, 좀 타이밍이 좀 아니다. 여기는 솔직히요. 여기 솔직히 통과해야지. 아! 보통이 아니야. 꽃배기야. 역시 보통이 아니요. 꽃배기요. 1, 2, 3, 4. 아우. 될 수 있었는데, 내 타이밍. 근데 잘 못 눌러가지고. 역시 보통이 아니요. 꽃배기! 뭐야? 보통이 아니요. 꽃배기요. 아, 이쪽에서는 안 되네. 오케이. 역시 보통이 아니야. 아! 그냥 그만 쓰겠습니다, 이제. 헛. 헛. 아! 뭐야? 핫, 핫. 아, 내 눈. 아, 뭐야, 이거. 이게, 이번에도 어려운 탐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이밍 good, 타이밍 good. 진짜? 보통, 아, 이 바보 같은, 저런 똥 같은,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쪽으로 딱 갔어. 오케이, 알겠어, 오케이. 아! 내 눈 돌아오면 좋겠다. 지금 이 순간. 네, 일단 0.2초까지는 괜찮은데, 그 0.3초 이상으로는 눈이 자꾸 아파요. 딱 할 때 이렇게 빨리 감아야 돼. 아. 별 이상한 놈이다, 설치는. 헛! 오케이. 아! 아, 너무 급했다. 오케이.
아. 오! 어! 어! 어. 헛! 오케이! 드디어 깨고, 네, 제가 깨꼬라고 말하냐면, 뭐지? 잠깐만요. 다시 해볼게요. 아, 이게, 이건 그냥 위로 올라가는 거. 오케이. 아, 이거 연습경으로 한 번 더 하자. 이거 위로 올라가는 거. 아. 눈이 점점 돌아왔다. 눈이! 내 눈이! 뒤로 간 다음에, 오케이. 내 눈 돌아왔어. 내 눈 돌아왔어. 좋아, 좋아. 눈을 그냥 감고 있으면 이게 다시 눈물, 이거 다 없애주거든요. 눈물이. 물로. 다 아시죠? 아. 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아. 좀 많이 뒤로 갈까? 좀 심하게 뒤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 요 정도? 어! 역시 보통이 아니요. 꽃배기요. 잡아, 핫, 헛! 이런, 이런, 젠장! 젠장! 이런! 아! 깰 수 있었는데. 그거 제가 첫 영상 찍을 때, 나 드디어 깼고라고 말했거든요. 탭대시 할 때, 처음 영상. 드디어 깼고, 68등이었나, 그쪽에서. 먹고, 기다린 다음에, 조금만 더, 조금만, 좀 뒤로, 오케이. 점프 할 때, 아! 사망. 여기까진 뭐 어려우니까 바로바로 깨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우니까 바로바로 깨도록 하겠습니다. 호우! 헛! 여기가 어려워. 아, 여기에서 또 죽네.
이런, 이거 보통이 아니요. 꽃뱅이요. 앞으로 간 다음에 점프 한 다음에 이거 별 먹고 그 다음에 뒤로 간 다음에 이렇게 점프하면 죽고. 오케이. 오, 오, 오. 핫! 하! 전세가 뒤바뀌나요? 저쪽은 침착하게 하자. 빠르게 하지 말고. 저쪽은 아, 진짜 죽어버리겠네. 오우! 쉣. 쉣이 무슨 뜻이냐면 젠장. 핫. 침착해, 침착해. 조그만 가, 조그만 가, 조그만 하다가 뒤로 가. 그럼 조그만 하다가 밑 뒤로 가. 오케이! 드디어 깨고! 또 깨고. 드디어 깨고가 무슨 말이냐면 그냥 깼단 말이에요. 오케이. 여기쯤 간 다음에 점프. 오케이. 점프. 우와. 호! 드디어 깨고 죽었고. 여기까지 깨고 방송 끝나고 싶은데. 헛? 헛? 혹시? 보통이 아니요. 안돼! 이 한 개를 놓쳤다니. 빙구 같아. 아, 그거 제 형 같다는 게 아니라, 아니, 왜 안 갔니? 이런 빙구 같은, 아, 제가 제 형 같다는 게 아니라, 아니, 이런 빙구, 아, 그게 아니라, 아, 저 빙구, 아, 그게 아니, 삐. 그 다음에, 1, 2, 3, 4! 자, 한 판 더 하고 마치도록 할까요? 뭐야, 이게? 어떻게 하는 거지? 오케이. 아, 잠깐만. 근데 마지막 부분 좀 어렵겠는데. 마지막 부분 좀 싸한데. 오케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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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판 깨고. 핫! 아, 자살행. 13분에 마치죠. 13분 몇 초에 마치죠. 아니, 빙구 같아. 빙구, 빙구. 핫.
<laughs> 마지막 판, 막판? 오케이, 막판, 고고. 막판은 우승으로, 아자! 아자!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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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아우! 오케이, 막판, 오케이. 오케이, 막판, 막판. 아, 아까 그거 한 개로 놓쳐서. 아, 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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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 죽었어. 진짜 막판, 진짜 막판. 아! <laughs> 맨날 전 방송 찍을 때는 잘 못하고, 는 몰래 못하고. 오케이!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오케이, 그럼 여기서 끝! 바이바이.